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구조대 장병찬입니다. 오늘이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늘은 대항력을 너무 믿지 마라. 대항력을 너무 믿다가 보증금 다 날라간다는 주제로 하겠습니다. 대항력 이럴 때 조심하라. 대항력이란 상가 건물을 인도받고 난 뒤 사업자 등록을 한 임차인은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대항력이란 쉽게 표현하면 집주인이 바뀌어도 혹은 그 어떤 누구에게도 보증금을 다 돌려받기 전까지는 집을 비워두지 않아도 되는 권리입니다. 그렇지만 대항력이 발생한다 해도 경매나 공매가 진행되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임차인이 입주하면서 전입신고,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다른 누군가 근저당권, 가압류 등 선순위 다른 권리가 있었다면 임차인의 권리는 낙찰과 함께 사라집니다. 보증금을 다 받든 일부만 받든 받지 못하든 낙찰자에게 집을 비워주어야 합니다. 참고로 말소 기준 권리가 있습니다. 경매에서 자기보다 후순위는 소멸되게 되는 기준이 되는 권리입니다. 근저당권, 저당권, 가압류, 압류, 강제경매 개시결정, 건물 전체에 설정된 전세권 등이 있습니다. 대항력 피해 사례 1입니다. 상가가 감정가 10억이라는 상가가 있습니다. 최저가 10억 원에 경매가 시작됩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 근저당권이 2018년 1월 5일 7억 원, 건물주가 부동산을 매입하면서 은행 대출을 받은 것입니다. 가압류는 2018년 2월 10일 2억 원, 건물주가 타인에게 빌린 돈을 갚지 않아 발생한 것입니다. 피해자 임차인은 2018년 3월 15일 2억 원을 임차 계약 후 인도를 받고 주민등록을 한 상태입니다. 혹은 사업자 등록을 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 부동산의 경매 혹은 공매가 진행되어 낙찰가가 8억 5천만 원이라면 근저당권자가 7억 원 배당을 다 받고 가압류권자가 1억 5천만 원을 배당받아 나머지 5천만 원의 손실을 보지만 임대차 피해자는 후순위이므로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이와 같이 계약 전 등기부 등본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대항력 피해 사례 2입니다. 감정가 10억 상가가 있습니다. 최저가 10억 원의 경매가 시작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2018년 1월 10일 날 4억 원으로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저당권 2018년 1월 25일 4억 원 건물주가 급해서 은행 대출을 받았습니다. 피해자 임차인이 있습니다. 2018년 3월 15일 2억 원으로 임대차 계약 후 인도를 받고 주민등록이나 사업자등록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 부동산이 경매 혹은 공매가 진행되어 낙찰가가 8억 5천만 원이라면 배당 신청한 선순위 임차인이 4억 원을 다 받고 근저당권자가 4억 원을 다 받습니다. 피해자는 후순위 임차인이므로 남은 5천만 원을 배당받아 1억 5천만 원 손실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계약 전 선순위 임차인과 우선 권리가 있는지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대항력 피해 사례 세 번째입니다. 감정가 10억 하는 상가나 빌라가 있습니다. 최저가 10억 원의 경매가 시작됩니다. 피해자와 근저당권자가 2018년 1월 5일 동일 날짜입니다. 피해자의 임차인은 2018년 1월 5일 2억 원의 임대차 계약 후 건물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이나 사업자등록을 하였습니다. 근저당권자는 2018년 1월 5일 9억 원으로 건물주가 부동산을 매입하면서 은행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런 경우 부동산이 경매 혹은 공매가 진행되어 낙찰가가 9억이라면 둘 다 1월 5일 동일 날짜입니다. 피해자의 대항력 효력 발생일은 다음 날이 1월 6일이며 근저당권자는 1월 5일이므로 근저당권자가 피해자보다 하루 빠릅니다. 즉 근저당권자가 선순위 권리자입니다. 따라서 근저당권자는 9억 원을 배당받을 수 있지만 피해자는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계약 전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여 선순위 권리자가 있는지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대항력 피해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이때 건물주와 공인중개사에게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보다 우선순위인 근저당권, 저당권, 압류, 가압류 등이 있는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위에 두 가지가 존재한다면 임차인은 보증금을 찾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계약 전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이 필수적이며 등기부 등본 확인도 필수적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부동산구조대 개설 기념 1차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지역 부동산과 지역 명칭 도메인을 119명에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2월 22일 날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지역 부동산 명칭 도메인입니다. 동대문 부동산.kr, 수서부동산.kr, 과천부동산, 대치부동산, 대림부동산, 익산부동산, 가평부동산, 논현부동산, 노량진부동산, 마산부동산, 노원부동산, 구로구부동산, 시흥부동산, 포항부동산.kr 외 다수입니다. 그리고 지역 명칭 도메인으로서는 군자, 개포, 용산동, 상도동, 왕십리, 덕적동, 이천동, 세곡동, 여의동, 아현동.kr 외 다수입니다. 부동산 구조대의 이벤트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119명에게 선물은 2월 22일 날 발표합니다. 필수 자격으로서는 부동산구조대 구독 신청 후 댓글을 단 분 중에서 선정하겠습니다. 신청하는 곳은 부동산 구조대가 지정하는 메일 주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내용은 첫 번째, 도메인을 양도받을 분의 성명이 필요하며, 두 번째, 도메인을 양도받을 분의 메일 주소와 관리자 메일 주소가 필요합니다. 양도받을 분의 메일 주소와 관리자의 메일 주소가 같을 수도 있습니다. 메일 주소가 필요한 이유는 양도가 메일 주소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119개 도메인 중에서 1, 2, 3 순위를 지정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19개 도메인 공개는 2월 12일 날 하겠습니다. 이때 일부 공개된 것과 6천여 개를 공개하겠습니다. 부동산 구조대의 무료 강좌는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세무신고나 법률행위나 계약을 하시는 경우 각 분야 전문가에게 문의하십시오. 부동산 구조대는 이 강좌에 대해 어떠한 민형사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 강좌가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동산구조대닷컴 장병찬이었습니다.